안녕. 공항 도착. 밥 먹으러 가고 있어요. 지금 너무 배가 고파서 우리 시메리 씨가 너무 배고프다고 해서.
아, 맛있겠다. 내 속을 다 먹을 때쯤 나오는 거 아니야?
우리는 비행기를 탔어요. 아, 세부 간다. 드디어. 안녕, 세부에서 만나요. 드디어 세부 도착.
우와,
우와, 세부다.
대박이다.
면세를 너무 많이 사가지고 걸려가지고 세금을 내느라 오래 걸렸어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은블리입니다. 네? 네?
Yes.
아, 한국어로 대답을 해버렸어. 이제 메이크업을 하려고 하는데요. 어제 산 면세품들로 화장을 하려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렌즈만 끼고 나왔고 스킨케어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스킨은 아벤느 제품을 먼저 뿌려주도록 할게요. 이제 저의 세부 여행에 대한 얘기를 좀 하면서 메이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쵸?
네.
다음으로는 구달 청결 비타씨 잡티 세럼을 발라줄게요. 제가 정말 극찬했던 제품. 그래서 네 개를 사버렸어요. 이번 면세점에서. 확실히 제가 좁쌀이 많은데 이걸 바르고 좁쌀이 좀 많이 없어진 느낌이에요. 그래가지고 샘플을 써보고 괜찮길래 저는 이거를 본품을 총 네 개를 구매했습니다. 우선 턱이 진짜 좋아졌어요. 저는 턱에 좁쌀이 엄청 많았는데 좁쌀이 많이 없어졌더라고요. 두들겨주고 에뛰드하우스 순정 수분크림으로 얼굴에 한 번 더 수분크림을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수분크림은 얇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딜 가죠? 혜리씨?
막탄이요.
가서 뭐하죠?
레드크랩 먹어요.
맞아요. 드디어 레드크랩을 먹으러 갑니다. 오늘 음, 나가서 아얄라몰 가가지고 환전을 좀 하고 택시를 타고 막탄으로 이동해서 레드크랩을 먹고 근처에 이제 바닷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바닷가 가서 저희 트윈룩으로 맞춘 옷을 입고 가서 사진도 많이 찍고 영상도 많이 남길 예정입니다. 이렇게 스킨케어는 마쳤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화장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가져왔어요. 제가 원래는 막 푸시홀더 이런 거 입을 때 바르려고 가져왔는데 이게 세럼이랑 같이 사용하면은 효과가 더 좋고 이게 선크림 대용으로도 사용이 가능한 거라서 토너크림이지만 오늘 화이트 원피스를 입기 때문에 얼굴을 화사한 표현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구달 그 세럼이랑 같이 사용하면은 잡티 커버가 엄청 많이 높아져요. 일 점 팔 배가 업됐나? 그럴 거예요. 발라주고 이제 면세품들로 본격적인 화장품을 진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엑스퍼트 핏 파운데이션을 사용해서 얼굴에 발라줄게요. 저는 에이 공이 번을 발라줄 거예요. 두 번 정도 이렇게 짜서 음, 되게 물처럼 흘러요. 지금 이거 보이세요? 그리고 투쿨포스쿨 파운데이션 브러쉬, 브러쉬를 사용해서 아 그래서 막탄에서 그렇게 사진 찍고 이제 다시 세부시티로 넘어와서 저희 호텔 수영장에서 놀 거예요. 이제 그래서 좀 놀다가 나가서 아얄라몰에서 밥을 먹고 제이드 그릴, 그릴드 제이드? 였나? 맞나?
뭐야? 찾아볼까? 어디 그거? 어제 밥 입고 그거?
응. 우리 둘 다 맛있겠다고 한 거. 가자고 했던데.
게이, 게리스 그릴 레스토랑.
그렇습니다. 게리스 그릴드를 갑니다. 거기가 진짜 맛있어 보이고 다들 괜찮다고 평도 좋길래 거기를 가서 저녁을 먹고 쇼핑을 좀 한 다음에 다시 호텔로 돌아와서 밤에 또 이제 조명이 이쁘게 켜졌을 때 수영장에 한 번 더 가서 놀려고 해요. 그리고 오늘은 일찍 자지 않을까 싶습니다. 내일 다섯 시에 이제 캐녀닝을 하러 가야 되기 때문에 다섯 시에 픽업 오잖아.
다섯 시? 와, 재밌겠다 정말. 다섯 시라니.
근데 우리 이동 시간이 세 시간인가 돼가지고 자야 돼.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발라줬습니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촉촉해요. 촉촉. 그리고 이제 이렇게 투쿨포스쿨 이 안에 미니 브러쉬 세트거든요. 여기 안에 있는 이 피니쉬 브러쉬로 메이크업 포에버 파우더를 사용해서 얼굴에 유분기를 잡아줄게요. 얼굴 전체에 파우더 처리를 해주도록 할게요. 무겁게는 안 깔아주고 살짝씩만 톡톡톡톡 해줄게요. 이렇게 파우더 처리를 해줬고요. 저는 이제 눈썹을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니스프리 어, 납작 아이브로우 펜슬 오 호 깊은 밤 에스프레소 브라운입니다. 이름이 굉장히 기네요. <laughs> 이렇게 눈썹을 그려주고 뒤에 있는 브러쉬로 좀 블렌딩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이제 쉐딩을 먼저 해주도록 할게요. 쉐딩은 투쿨포스쿨 제가 정말 애용하는 쉐딩입니다. 아까 이 안에 들어있던 미니 브러쉬 중에 이렇게 돼 있는 브러쉬가 있어요. 이걸로 코 쉐딩을 먼저 해줄게요. 해주고 이런 사선으로 돼 있는 브러쉬로 쉐딩을 해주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브이디엘 팔레트를 사용해보도록 할 거예요. 섀도우 팔레트. 너무 기대가 됩니다. 이천십구 년도 트렌디 컬러를 담아놓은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색깔이 되게 다양하게 있어요.
비치.
이렇게 있습니다. 정말 행복해. 예쁘지? 여기에 있는 이 첫 번째 컬러, 이 컬러로 눈에 베이스를 먼저 깔아, 깔아줄게요. 그냥 이거는 완전 하얀 기가 많이 도는 그런 베이스예요. 그리고 이 세 번째 백구십 번 이 색상을 사용해서 눈두덩이 쌍꺼풀 라인 쪽 이렇게 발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언더는 눈동자 가운데 쪽까지.
이렇게 무시.
그리고 이제 이런 납작한 브러쉬로 여기 칠천오백십팔 번 음영을 넣어줄게요. 언더에도 삼각존에도 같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살짝 빼줬어요, 이렇게. 그래서 그, 그쪽까지 언더 삼각존을 이어줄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에 들어있던 이 브러쉬 팁으로 이천삼백삼십팔 번 이 컬러를 붙여서 눈두덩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나서 이제 여기 있는 이 칠천육백사 번 이 번호로 손에 이렇게 묻혀가지고 화이트 펄이 들어있는 제품이에요. 언더에다가 애교살에 이렇게 발라줍니다. 이렇게 해주면 섀도우는 끝이 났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저는 아이라인을 그려줄 거예요. 아이라인은 웨이크메이크 걸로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웨이크메이크 철벽 펜 아이라이너 이 호 브라운 제품이거든요. 이거는 이렇게 스펀지 팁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로 점막까지 채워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점막을 채워주면 눈매가 굉장히 또렷해 보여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아이라인을 그려줬습니다. 이제 마스카라를 하기에 앞서 뷰러를 해주도록 할게요. 아, 세부에 대한 얘기를 한다고 했는데 하질 않았네요. <laughs> 저희는 어쨌든 그렇게 오늘 하루는 마무리되고 내일 다섯 시에 canyoning을 하러 가기 때문에 오늘 일찍 자고 내일 canyoning을 하고 와서 이제 저녁을 먹고 또 자지 않을까 싶어요. 마스카라는 컬러그램 톡 픽싱 마스카라 롱앤컬 이 호 내추럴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브라운으로 마스카라를 해주려고 해요.
여기가 좀
이렇게 마스카라까지 완료했습니다. 제 대망의 블러셔! 크리니크의 퍼플 컬러의 블러셔를 발라줄 거예요. 팬시팝! 과연 어떤 느낌의 볼터치가 연출이 될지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이런 식의 볼터치가 연출이 돼요. 하지만 저는 오늘 좀 진한 화장을 할 거기 때문에 더 얹어줄게요. 완전 너무 예쁘잖아. 이것 봐.
어, 예쁘다.
막 근데 볼에는 그렇게 보, 퍼플 그런 볼터치가 얹혀지는 게 아니라 되게 예쁘게 볼터치가 연출이 돼요. 너무 예뻐. 이렇게 볼터치를 해줬습니다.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진짜. 완전 마음에 들어. 이제 립스틱, 입술을 발라줄 거예요. 입술은 이 랑콤과 샤넬을 이용해서 발라줄 겁니다. 우선 샤넬 립스틱을 사용해서 이런 식으로 좀 깔아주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깔아주고 랑콤 이게 팔십이 번 색상이거든요. 이거를 사용해서 입술 안쪽에 이게 완전 새빨간 레드거든요. 그래서 입술 안쪽에 이렇게, 이렇게 입술까지 완료했습니다. 이렇게 저의 화장은 또 마무리가 됐고요. 저 하이라이터 효과를 오늘은 줘야 할 것 같아요. 얼굴이 너무 밋밋해서 스틸라 이 제품을 사용해서 하이라이터 효과를 좀 주도록 할게요. 오늘의 화장 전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이제 머리를 할 거예요. 이제 머리를 해줄 거예요. 이걸 껴줄 거예요. 흰 원피스에. 이것도 면세점에서 구매를 했어요. 이 봉고데기도. 보다는. 이렇게. 응. 저는 이렇게 머리와 원피스를 입고 왔습니다. 저희 이제 나갈 거예요. 밥 먹으러. 너무 배고파요, 지금. 지미추 향수를 뿌려줄 거예요. 우리는 지금 아얄라몰에 가고 있어요. 저희는 우선 환전을 하러 지금 아얄라몰로 가고 있어요. 환전을 하고 택시 타고 막탄으로 이동을 할 겁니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날씨가 덥진 않네요. <laughs> 여기 있다! <laughs>
어.
싱가포르 스쿨 세부.